조용해.
그
이만큼이 수식어고 수일치 맞고 접속사 that 주어 어, 동사가 병렬로 여기까지네. 야, 일형식 동사인가 봐. thrive하고 pros 어, prosper하고 뒤에 부사 나왔으니까. because 다음에 얘가 주어고 음, 얘가 동사네. 이해되지? 오케이. 아이러니한 점. 초기 민주주의. 그냥 민주주의가 아니네. 초기 민주주의네. 유럽에서. 아무튼 초기 민주주의 아이, 아이, 아이러니한 점이 있다. 초기 민주주의가 번성했다. thrive만 읽을게. Prosper도 번성, 번영하다거든. 정확하게 또 어떻게 번영했던 게 아이러니한 거야? 유럽 지도자들 어? 번성했 정확하게 어? 정확하게 번성했다고? 그게 왜 아이러니한 거야? 뭐 때문에? 유럽의 지도자들 오랜 시간 동안 얘네들이 여서 아 약해서 그러니까 저기네. 야, 지도자가 약하면은 민주주의가 잘 되냐?
안, 안 되지 않아요?
그 룰러가 초기니까 얘네는
다, 다 같이 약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 저기 아니냐? 무슨 호족 같은 거 아니냐? 역사로 치면 호족 같은 거?
호적이요?
아니, 우리 민주주의라고 하면은 대통령제잖아. 그지? 음. 그러니까 유럽에 있는 통치자들이 좀 약했으니까 아무튼 약해야지만 아이러니 한 거잖아. 근데 이걸 난 이해하고 싶은 거라서. 오케이? 호족들이 약했으니까 약해서 민주주의가 번성했다고? 아, 이해는 안 된다. 아무튼 유럽의 통치자들이 약했대. 그래서 민주주의자가 민주주의가 잘 됐대. 어, 이해는 안 돼. 아무튼 그렇다는 사실을 머릿속에 넣고 해보자. 오랫동안 멸망 후에 로마가 멸망하고 나서 유럽의 통치자들이 부족했던 거잖아. 어차피 축적을 시켜야 돼서 부족했다. 능력이 없었어. Assess, 평가할 능력이 없었어. 그 국민들, 백성들이 뭘 생산하는지 평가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뭐야? 그럼 levy는 당연히 뭘 생산하는지 모르는 거니까 levy할 수가 없었어. 세금을 매길 수가 없었다는 거네. 레 그럼 이렇게 하면 돼. 세금 부과하다? 부과하다? 이해됐냐?
근데 왜 민주주의야? 아무튼 약했대. 약해서 민주주의가 됐대. 백성들이 어떻게 생산하는지는, 그러니까 뭐, 뭘 생산하는지도 몰랐고, 세금 매길 수도 없었고. 그러면 좀 두드러지는 방법? 설명하는 유럽의 이런 약한 걸 설명할 수 있는 거. 앞으로 약하다 그랬잖아, 그지? 자, 약하다는 걸 설명하는 게 보여줍니다. 그치, 당연히 얘네가 revenue 수익이 적었겠지. 그죠? 그러니까 군주, 그러니까 호족들이 약했으니까 민주주의를 딱 만들기 쉬웠다 이 소린가? 유럽 애들이 발달시켰대. 음, 뭐를? 강력한 시스템을. 이런 수익을 수집하는 거. 아, 이게 바- 결국에는 발달시킨 거구나. 그러니까 약해가지고 이제 발달시키면서 뭔가 민주주의가 나온 거구나. 그리고 필요했대. 이런 유럽 사람들에게 오랜 시간이 필요했대. 이런 징, 이건 이제 세금을 징수하는 거, 세금 징수가 수집하는 거잖아. 어차피, 그지? 어, 그거 발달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고, 발달시켰고, 그렇게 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대. 자, 중세, 그리고 초기 현대? 없어, 옛날이잖아. 중국의 emperor 황제들, 이걸 왜 하지? 얘네들도 뭐 권력이 약했다는 건가? 얘네들이 추출했대. 뭘? 많은 걸. 이런 경제적인 산물들을 많이 추출할 수 있었대. 지금 얘는 유럽인데, 지금 유럽이고 얘는 지금 반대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많이, 뭐보다? 유럽 통치자들보다 뭘 제외하고, 뭐 뒤에가 필요 없고, 도시국가를 제외하고, 이런 상황이 하나 더 들어간 거, 중국 상황이 하나 들어간 거잖아. 아씨, 결론 안 내줘? 아이, 씨부럴. <laughs> 아씨. 그러니까 결론은 그거거든? 유럽 통치자들이 약해가지고 민주주의가 좀 빨리 됐다는 거고, 중국은 징집을 잘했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민주주의가 잘 안 나왔다는 거고. 알겠죠? 그죠? 이해돼? 아, 민주주의니까 이제 다수결로 뭐 이렇게 해야 되니까 누구 하나가 강력하면 안 되네. 중국은 황제 개념이니까 독재 개념으로 갈 거고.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해야 되네. 독재냐? 아니냐. 이해됐어? 오케이. 아, 좀 그렇다. 정리 한번 해주지.
또 간다. Drive down. 이렇게 한 번에 할까 그냥. 만약 네가 운전하고 내려가, 거리를 막 지나가. 그럼 네가 발견한대. 사업체들, 경쟁적인 사업체들, 가게가 겁나게 많다는 소리지. 종종 바로 서로서로 막 붙어 있는 거죠. 이해됐지, 그지? 오케이. 예를 들어서 대부분의 장소에서 같은 게 나오겠지. 사업체 붙어 있을 거야. 소비자 찾는 빠른 식사, 그냥 식사를 찾는, 밥 먹으려는 사람들이 선택할 게 많죠. 그죠? 그리고 많은 패스트푸드 레스토랑들이, 패스트푸드 식당들이 나타난다. 항상 있죠. 나타난다면 좀 이상해서 항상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얘가 얘기하는 건 무슨 얘기하는 거야? 그냥 많은 사업체들이 있다 이거잖아. 그죠? 도시에. 이러한 경쟁적 회사들이 광고를 합니다. heavily하게, 과하게. 알겠죠? 이런데 가본 적 중에 신당동 떡볶이 한번 가봤냐? 떡볶이집 겁나게 많잖아. 음, 거기 아니면은 수원의 그 통닭집? 통닭골목 있잖아. 그지? 그런 데 가면 다 통닭집 왕, 왕창 뭉쳐 있잖아. 그럼 서로 막 세일하려고 하겠지, 광고하려고. 맨날 자기네가 원조래잖아. 그지? 신당동 떡볶이가 맨날 원조래잖아. 다 원조라고. 음, 그렇다고 쳐. 그 유혹이, 다시 말하면 광고를 비중 있게 하는 건데. 아무튼 유혹이 보는 거다. 광고를 어떻게 본다? Drive up, driving up, 뭐 올린다? 아, 가격을 올린다. 그럴 수 있겠네. 떡볶이 가격을. 이득은 주지 않고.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그죠? 떡볶이라고 할게요. 떡볶이로. 신당동 떡볶이. 하지만 반대네. 이러한 mis가 잘못된 개념, 다시 말해 가격을 갖다가 추진시킨다, 올린다는 건데 이게 설명하지는 못한다. 회사가 왜 광고를 하는지는 설명하지는 못합니다. 음. 이득이 가격이 올라가면 되려 회사한테는 손해인 거잖아. 그죠? 근데 설명하지 그러니까 설명하지 못하겠죠. 시장에서 지금 광고를 왜 하냐 이건데 이런 경쟁사들이 파는 차별화된 differentiated 이런 시장에서 광고가 가능하게 한다. 회사들이 아 inform 알리도록 고객들에게 아 우리 이거 뭐 신제품 무슨 짜장 떡볶이 나왔습니다. 뭐 이런 걸 또 알릴 수 있다는 거네. 알겠죠? 홍보라는 게 이제 가격으로 올라가는 그런 개념보다는 홍보라는 거죠. 말 그대로 어떤 신상품이 나왔다라는 거. 그래서 광고한다는 거네. 그렇다. 비용이 올라간다. 하지만 소비자들이 또한 어쩌? 어, 저 가게 뭐 새로운 거 신제품 출시했네. 이렇게 정보를 만드는 걸 돕는 구매 결정을.
이해됐나? 오케이. 어렵지는 않, 어, 이제 안 끝났네. 소비자들이 또한 이득도 보겠죠. 그 추가되어진 어떤 버라이어티니까 다양성, 짜장 떡볶이, 로제 떡볶이 막 튀어나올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 모두가 get 얻는다. 떡볶이 먹는다. in 꽤 가까운 우리의 비전과 비전에 가까운 읽지 마. 좀 좋은 것들, 알겠지? 좋은 걸 추구하는 이런 상품을 갖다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야? 다른 시장 구조, 다른 시장들이 전달하지를 못합니다. 뭐를? 그러한 결과를. 여기서 다른 시장이라는 건 뭐지? 광고를 안 하는 놈이겠지 뭐. 이해됐죠? 오케이. 그러니까 광고라는 게 비용이 들 수는 있겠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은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이해됐지, 그지? 우리도 광고 해야 되나? 자, 다음 거 두 개 해보세요.